어, 여기에 호르몬이 대병 부위가 있죠. 그러면 난소가 있죠. 예, 여성에 필요한 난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뇌수체가 있어요. 뇌수체는 귀밑샘과 뇌줄기 사이에 있죠. 뇌수체. 어, 대위병이 있으니까 대위병에 분해하고 그 다음에 고환 사이에 흥분점이 있어요. 흥분점. 그래서 얘도 불러 깨우는 거예요. 부흥할 흥자를 쓰기 때문에 인체의 밸런스를 맞추는 자리로 쓰는 겁니다. 거기에서 이제 이갑 흉강이 지금 이병 아래쪽으로 어, 내분비가 있죠. 예, 내분비가 있어서 모든 호르몬을 명령하는 그런 대표 혈에 속합니다. 그래서 어, 얘, 얘는 내부의 궁궐을 지키는 하나의 호르몬의 역할을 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대이련 부위가 갑상선 호르몬이 있어요. 갑상선 호르몬이 있는데 여기에 대이병 부위에서 하나가 빠졌죠. 뭐가 빠졌을까요? 그쵸. 고환이 빠졌죠. 예. 이건 난소 여성 거는 했는데 지금 남성 거 고환은 빠졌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여성이기 때문에 이걸 빼려고 그랬는데 어차피 혈점을 알아야 되니까 고환을 했어요. 귀밑샘과 그 다음에 흥분점 사이에가 고환이 있습니다. 이병에 지금 날개가 두 개 있는데 위에가 병첨이고 밑에가 부신이죠. 그래서 어, 이거를 어, 이 부신은 이 끝부분을 중심으로 합니다. 예, 그래서 아드레날린과 엔돌핀을 조절하는 중요한 감정의 호르몬이다. 예, 이갑 음, 복강에 더 갈래야 갈 데 없는 코너 부분에 여기가 교감 바로 아래쪽으로 해서 전립샘이 있어요. 예, 남성이 아니지만 어, 이제 여성의 호르몬에도 관련이 있으니까 전립샘을 붙였어요. 그 다음에 어디가 있어요? 췌장. 예, 췌장이 어, 외분비 기능도 하지만 내분비 인슐린 기능도 하는 것이 췌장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우측이니까 쓸개고 좌측으로는 이제 예, 췌장이겠죠. 그래서 예, 췌장과 췌장선을 같이 합니다. 예, 왜냐하면 하나의 호르몬이 어, 흐르고 있는 선 이어지는 거니까 십이장호 연결된 선이죠. 예, 거기에 선을 다 붙일 수는 없지만 그 가운데 부위가 한 점을 붙이면 당뇨도 예방하는 그런 자리에 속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열 개가 다 됐나요? 네, 안 빠졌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어, 그렇게 이제 한번 붙여보세요.